하체 운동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하체 운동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. 워밍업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가치기 싫어서 가벼워도 무겁다 생각하면서 했습니다. 60kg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하면서도 아 오늘은 진짜 100kg 꼭열0개 한다. 이 마음으로 시작은 했지만 60kg도 무거웠습니다. 그래서 오늘도 성공하는 마인드보다는 안 다치는 선에서 끝내자 이 마음을 먹고 한것 같습니다. 80kg 시작하겠습니다. 저한테 맞는 무게는 딱 80kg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최대한 천천히 올라왔습니다. 앞으로는 80kg에서 많이 해보려고 합니다. 예전 같았으면 바로 넘어갔을 텐데, 진짜 내, 내년에는 다리 가르고 싶습니다. 100kg 시작하겠습니다. 100kg를 안 하려고 했지만 다음에도 도전을 해야 해서 연습 삼아 해봤습니다. 저의 또 다른 방법, 안전바에 밴드를 걸고 연습을 했습니다. 밴드를 걸고 하게 되면 뒤에서 보조해 주는 느낌이 듭니다. 욕심 내서 10개를 해 보려고 했지만 마음대로 되진 않았습니다. 깔린 것에 대해 저는 절대로 부끄럽지 않습니다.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. 계속 하게 되면 허리에 부담을 주는 것 같아서 스쿼트는 여기까지 하는 게 맞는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<목소리> 그래도 저는 절대로 포기하지 않을 것입니다. 누가 시키지 않았습니다. 저만의 벽을 깨 부수기 위해서 계속 달려가 보겠습니다. It's a war zone inside this jungle, yeah Trouble follows everywhere